모두가 조선 최고의 미녀를 이야기하지만 황진이의 진짜 힘은 미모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당대 최고의 지성과 풍류를 시험하는 위험한 지적 도전자였습니다. 첫 번째 라이벌은 지족선사. 30년간 벽만 보고 앉아 미동도 없던 고고한 승려. 황진이는 그가 사는 암자를 찾아가 조선 사회에 숨겨진 위선을 폭로할 계획을 세웁니다. 황진이는 화려한 기생복색 대신 수수한 평복을 입고 선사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파격적인 유혹으로 30년의 참선을 무너뜨렸죠. 지족선사는 결국 속세로 돌아옵니다. 다음은 당대 최고의 학자이자 풍류가였던 이사조. 황진이는 그와의 6년 동거가 자신을 이길 유일한 남자를 찾기 위함이었다는 소문을 퍼뜨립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자신을 향한 세간의 평가를 조종하려던 그녀의 계산이었습니다. 왕족의 후예이자 당대 최고의 풍류 명사이던 벽계수. 황진이는 그가 자신에게 넘어오지 않는다고 장담하자 이래 청산리 벽계수야 수의감을 자랑 마라 쟀는 시 한 수로 그를 조롱하며 말에서 떨어지게 만들었습니다. 황진이의 연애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지성과 예술로 신분과 성별의 경계를 무너뜨렸고 조선의 도덕적 권위를 조롱했습니다. 나를 가장 천한 곳에 묻어라. 황진이가 죽기 직전 남긴 유언은 또 한 번 세상을 뒤집었습니다. 이는 죽어서까지 권위와 관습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최후의 저항이자 메시지였습니다.